안녕하세요. Artnyc가 만듭니다. 미술투자로 부자되기 artist TV입니다. 날씨가 이제 많이 따뜻해져서 집안 대청소도 하고 집에 있는 물건들 정리도 많이들 하시잖아요. 미국 같은 경우는 주택이 많잖아요. 봄이 되면은 물건을 정리해가지고 집 앞에다가 이렇게 내어놓습니다. 그냥 주변 사람들에게 가져가라고 이렇게 글을 써가지고 자기 집 앞마당에다가 내어놓기도 하고요. garage sale이라는 걸 해요. 그냥 집안 찬장이나 어디 집안 구석구석에 있는 물건들, 오래된 물건, 안 쓰는 물건들을 그냥 값싸게 이웃들에게 파는데요. 이때 예상치 못한 득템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할머니가 물려주신 물건이라던가 아니면은 이사를 할 때 그 전에 살던 집주인이 놔두고 간 가구라던가 어떤 도자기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가치 있는 물건이었던 경우가 있는데요. 오래된 동네에서는 이런 일들이 아주 흔하게 발생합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아파트에 많이 사니까 우리 아파트에서만 계속 생활을 했던 분들은 이런 일이 일어날 일이 잘 없겠지만, 오래된 동네에 사셨던 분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물려주신 어떤 유품이 있다거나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내셔널 아트 클럽에서 전시를 새로 열고 있어서 제가 찍어봤고요. 한국 작가님의 작품이 있어가지고 여러분 보여드리려고 제가 찍어왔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오래된 집들이 많잖아요. 그리고 대저택이 많죠. 일반인들도 이렇게 대저택에 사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 같은 경우는 이건희 회장님이라던가 이런 재벌들이 대저택에 살지만 미국에는 대저택에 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런 마을이 있잖아요. 그런 마을에서 심심치 않게 이런 물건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런 대저택이 있는 곳에서만 나오면 아, 나랑은 상관없는 일이다. 내 인생과는 별개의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의외로 일반인들이 사는 일반 주택에서도 이런 물건들이 심심치 않게 자주 나옵니다. 최근 영국에서는요, 1파운드에서 산 한국 돈으로 한 1,600원 정도가 되는데요. 이 꽃병이 약 2,000파운드, 330만 원 정도 되는 가격의 꽃병인 것이 알려져서 뉴스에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재활용 처리장에서 이 꽃병을 구해왔다고 하는데요. 말이 좋아 재활용 처리장이지 그냥 쓰레기장이에요. 쓰레기장에서 줍다시피 한 이 꽃병이 2,000파운드나 하는 가치 있는 물건이었다고 해요. 영국에서 만든 이 도자기는 1892년에 설립된 도기 업체 필킹턴사라는 도자기 업체에서 만들어낸 limited 도자기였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도자기 회사가 2012년에 도자기 생산을 중단했어요. 이 필킹턴사라는 이 도자기 회사가. 그런데 이 꽃병을 만들 때 사용을 한 광택을 내는 기술이 16세기의 유명 골동품 화가인 윌리엄 버튼이 발명한 기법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생산이 되지 않고 이러한 기술이 어떤 독특한 기술을 가진 꽃병이기 때문에 330만 원, 그렇게 큰 돈이 아닐 수 있지만 일불에 산 꽃병인데 그래도 가치가 있는 꽃병으로 밝혀졌죠. 이렇게 우연히 가치 있는 물건을 발견하는 경우도 있지만 눈썰미 있는 사람은 이 가치 있는 물건이 값싸게 팔리는 것을 보고 가만히 있지 않죠. 이런 것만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2009년에 작고한 영국의 화가 존 크랙스턴이 1960년대에 이제 런던에 있는 말리본의 골동품 가게에서 샹들리에를 구매했습니다. 그런데 이 샹들리에가 자코메티의 작품임이 밝혀진 거죠. 이 크랙스턴이라는 이분이 어떻게 이 작품을 구입해서 이것을 50년 동안 집에 걸어뒀다고 하는데 이분이 이 작품을 구매를 했을 때 이 작품을 피터 왓슨이라는 사람이 자코메티에게 의뢰를 해서 제작한 작품이라는 것을 확신을 가지고 이 작품을 구매를 했다고 해요. 예술가의 눈에는 보이는 거죠. 이게 심상치 않은 작품이라는 거를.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감정 과정을 거쳐가지고 이것을 경매 시장에 내놨는데 2018년에 930만 불, 114억 원 정도에 팔렸습니다. 자, 골동품 가게에서 38만원주고 샀던 샹들리에가 100억 원이 넘는 가치를 가지고 있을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하지만 눈썰미가 있는 사람의 눈에는 보이는 거죠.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미국에는 청나라 시대 때 넘어왔던 그 중국 도자기들이 있어요. 그런 도자기들이 간혹 있는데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상속받은 물건들을 정리해야 될 때 또는 이혼이라든지 어떤 재산을 정리해야 될 때 이 집안에 있는 물건들을 이 감정사들이 가가지고 다 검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어야 될 물건들, 팔아야 될 물건들, donation 해야 될 물건들 이런 것들을 조금 divide를 하는데요.
대부분 이렇게 집에 찬장이나 창고 같은 데 쌓여있는 물건들은 작자 미상입니다. 누가 만들었는지 알 수도 없어요. 옛날 물건이니까. 그런데 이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서 이게 역사적 가치가 있다고 판단이 되면 이렇게 추정가는 15,000불에서 25,000불이지만 40만 불이 넘게 낙찰이 되기도 합니다. 이 용그림이 그려진 중국 도자기 역시 작자 미상인데 경매에 내놓았더니 추정을 하기로는 한 15만 불에서 25만 불 정도로 예상을 했지만 200만 불이 넘게 낙찰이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찬장 뒤져보세요. 혹시 할머니가 물려주신 유품 없나요? 여러분, 한국의 도자기 장난 아닙니다. 골동품 가게에서 아주 값싸게 구매한 물건 또는 작품들이 굉장히 큰 가치를 지니고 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래된 물건이라고 막 버리지 마시고요. 한번 유심히 살펴보세요. 자, 잘 모르면 전문가에게 갖다 맡기시길 권장드릴게요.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아트페어가 많아가지고요. 테파프, 프리즈 아트페어, 볼타쇼, 나다 아트페어, 뉴욕에서 열리는 아트페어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